또 다른 조동사들 배워볼까요? 먼저 should, should. 발음이 좀 어렵죠, 친구들. Should 예요. Should 아니에요. Should. 이 should는 의미가 뭐뭐 해야 해. 뭐뭐 하는 게 좋겠어. 그러니까 must처럼 꼭 해야 된다 이거는 아니지만 약간 충고, 조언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약한 의미로 해야 한다 하는 게 좋겠다 할 때 should를 써요. 그러니까 여기도 충고나 조언을 나타낼 때 쓴대요. 규칙 알려줄 때 쓰는 게 아니고 충고나 조언. 그쵸? 그리고 이거에다가 not을 붙이면 뭐뭐 해서는 안 되겠는데 라고 부정의 의미도 나타낼 수 있대요. 한번 봐요. Should는 조동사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 써야 되죠. 의미는 뭐뭐 해야 해. 근데 가 아니고 다. 여기 보면 you should save money. 저축이라는 건 우리가 규칙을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에요. 그쵸? 하지만 하는 게 좋은 거지. 충고할 수 있어요. You should save money. 너는 돈을 저축해야 돼. 즉, 저축하는 게 좋아 라는 의미죠. 근데 should not 해버리면 뭐예요? You should not eat too much 라고 하면 너는 너무 많이 먹는 거는 안 돼. 그렇게 안 하는 게 좋겠어 라는 의미로 또 부정문을 써서 충고 비슷한 걸 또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Should 의미 알았죠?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제인은 채소를 많이 먹는 게 좋겠어. 우리가 말로는 너 뭐 해야 돼, 뭐뭐 해야 돼. 근데 이게 규칙이 아니라 나의 충고라고 한다면 Jane should have a lot of vegetables. 채소를 많이 먹어야만 해가 아니고 먹는 게 좋겠어. 충고. 그는 너무 많이 자면 안 되겠어. 안 될 것 같아. He should not sleep too much. 어감 이해했어요, 친구들? Should not은요, shouldn't로 줄여서 쓸 수도 있다네요. 발음은 shouldn't, shouldn't 요렇게 친구들이 해주면 돼요. 그래서 we should not watch movies late at night. 밤 늦게까지 영화는 안 보는 게 좋겠는데 영화 봐서는 안 돼 라고 말하고 싶은데 더 짧게 하고 싶으면 we shouldn't watch movies late at night 이렇게 말할 수 있다. 그래서 should 그리고 should not 함께 알아봤어요. 이번에는 우리 would 알아볼까요? Should랑 발음 비슷하죠. 근데 앞에 w 소리가 있어요. Would. Would 아니에요, 친구들. Would, would, would 예요. 이 would는 의미가 뭐냐? 요청을 하거나 권유를 할 수 있대요. 친구들 되게 많이 듣지 않아요? Would you? Would you? 선생님 표정이 어때요? 막 부탁하는 표정 나오죠. 그래서 우리가 would you 하고 동작을 넣어주면 뭐뭐 좀 해줄래? 뭐뭐 좀 해주시겠어요? 라고 요청, 부탁하는 말도 만들 수 있고 would you에 like까지 붙여주면 would you like? 라고 하면 뭐뭐를 원하시나요? 친구들이 많이 하는 문장으로는 do you want랑 아주 비슷한데 좀 더 정중해요. 그래서 do you want some juice 할 수도 있지만 would you like some juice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권유하는 표현으로도 would 쓸 수 있다.
지금 보세요. 음식점인데 너무 추워. 창문 좀 닫아주시겠어요? 라는 말 어떻게 해요? Would you close the window? 되게 정중하죠, 친구들. Would you close the window? 그랬더니 sure. 따뜻한 차 좀 드릴까요? Would you like hot tea? 너무 정중하다, 예의 바르고, 그죠? Would의 느낌이 그래요. 나랑 같이 쇼핑 갈래요? 할 때 Would you go shopping with me? 그러니까 이거는 좀 가줄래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. 좀 더 정중하게. Would you go shopping with me? 나랑 쇼핑 가줄래? 아니면 가줄래요? 그다음에 Would you like some ice cream? 아이스크림 좀 like. 원하시나요? 드시고 싶으세요? 권유하는 말. 요청 또는 권유를 would로 나타낼 수 있다. 근데 선생님 will you도 쓰지 않아요? 써요. Will you 써도 되는데 will you 하고 동사 원형 하는 것보다는 would you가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이다. 우리 친구들도 예의 바르고 공손하게 잘 말하고 싶죠? 그럴 때는 will you 대신에 would you를 써서 나의 의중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조동사 would의 쓰임 알아봤네요.